안녕하세요. 제가 얼마 전에 DM을 하나 받았습니다. 블루 마크가 있는 사람한테 연락을 받았는데요. 제가 사실 옛날부터 꿈이 그거였어요. 꿈까지는 아니고 약간 하고 싶었던 건데, 청담동 샵에서 한번 메이크업을 받아보면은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긴 했었거든요. 제가 뭐 촬영을 하는 거나 뭘 하는 게 아닌 이상은 사실 샵 가서 메이크업하고 이런 게 남자들은 좀 쉽지가 않잖아요. 이렇게 DM으로 이제 청담동 샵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차이? 청담 차이 메이크업 뭐 샵이었나? 뭐 차이 청담 메이크업 샵 연락이 왔고요. 와, 씨! 이거 안 할 이유가 있어요? 와, 항상 뭐 좀 꾸며라 이런 말들 많이 했는데 DM으로 그냥 꾸미면은 너네 다 죽어. 너네 심장 아파서 다 죽어. 미안한데. 그래가지고 제가 일부러 안 꾸민 거고요. 송강님처럼 부탁해요. 오늘 송강 메이크업 한번. 머리 왜 이러냐? 큰일 났네. 그래서 머리 해주시겠죠? 머리 커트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 좀 지저분해가지고 아, 좀 걱정이네. 아, 어쨌든 잘 하고 오겠습니다. 예. 오, 그냥 주택가 같은데? 그냥 빌라 전체가 갑자기 떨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쪽으로 왔네요.
아, 네.
네, 앞머리 내리세요, 넘기세요?
네. 저요? 저 내리고 싶어요.
내리세요?
네. 아, 저 오늘 메이크업 해주시는. 네.
저는 일단 베이스 한 톤만 해드릴 거고 이따 원장님 오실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눈썹 잔털 좀 더 정리해도 괜찮아요.
아, 네. 약간 좀 벌써 바뀐 것 같은데요?
어, 어.
아, 아니에요? 아, 근데 베이스가 원래 이렇게 많아요?
이 지금 스킨 로션 발랐고 선크림 바르고 있어요.
네, 네.
하고 바로 이제 파운데이션.
이것도 선크림이에요?
아니요, 파운데이션.
아, 지금 막 그 호수 체크 이런 거예요?
에?
호수 체크 막 이런 거 해야 돼?
아니요, 그냥 어떻게 하면 네.
그냥 하는 거예요?
남자분들도 많이 받으시네요.
퍼스널 컬러요?
네, 여자친구랑 같이.
제가 27년 모솔이라서.
아,
<laughs>
아우.
아, 27살 안 같나요?
27살.
아니, <laughs> 반응이.
아니요, 그런 생각했어요.
피부 트러블이 많아가지고 지금 입꼬리가 <laughs> 확실히 뭔가 확실히 달라졌어요.
참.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헤매는 좀 받아보셨나요?
네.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사실.
아, 진짜요?
네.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약간 남자 배우분들은 이 메이크업 전후의 차이를 저는 잘 못 느끼겠어요.
그쵸. 남자 배우분들은 보통 메이크업을 안 한 것처럼 마무리를 하는데 할 건 다 하는.
네. 네. 어.
응.
근데 제가 감히 여길 와도 되는 거예요?
오셔도 되죠.
아, 그래요? 여기 차이의 이미지를 좀 망치는 게 아닐까요?
네, 선생님.
네?
이게 무슨 일이세요?
<laughs> 제가 하는 건 막 뽀로로 이런 건데.
아니, 저는 진짜 아이돌 진짜 남의 릴스 보고 이렇게 배 잡고 웃은 적이 <laughs> 많이 없거든요.
아, 그럼 무슨 분장이 제일 괜찮으셨어요?
저는 그 일단 진격의 거인이 조금 뭔가 그 버스 그 파란색 다 혼자 하시는 거죠?
네. 아, 아, 타요요? 네.
와, 미술을 하셨나요?
어, 아니요, 전 작곡.
아, 진짜요?
<laughs>
<laughs> 너무 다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또 추구미가 약간 배우 쪽이시면 보통 배우 눈썹 혼자 다듬으시나요?
네.
집에서?
어, 네. 근데 사실 잘 안 다듬다가 오늘 이제 오기 전에 그냥 잠깐 <laughs> 했거든요?
응. 최근에? 아, 오늘? 아, 오늘 또 하필?
네. 네.
그래서 여기를 조금 이렇게 밀면 약간 일자 느낌이 나와.
네.
보통 배우분들은 이렇게 옆으로 조금 여백을 최대한 줄이려고 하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이거 낮춰 가셔야 돼요.
네.
<laughs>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 계획적으로 조금 그 뭐 아시죠?
아, 네.
그거.
근데 아까 그 베이스 해주시는 쌤도 그렇고 약간 여기 일하면은 좀 <laughs> 과감한 것 같아요.
<laughs> 아, 어떤 느낌으로 남자 배우분들은 눈썹 함부로 밀면 안 되고
<laughs> 아, 근데 인상이 진짜 좀 많이 좌우?
좀 부드러운 편인데 받으신 느낌 아프다면서요.
네. 어, 아니요, 아니요, 안 아파요.
안 아파요?
네.
아까처럼 하고 있어요.
아, 저 85요.
키가 어떻게 되시죠? 키 크시니까 좋아하시겠다, 스타일.
네.
배우 느낌으로.
아, 감사합니다. 꼭 주연까지 안 가도 돼요. 조연까지, <laughs> 조연까지라도 제가 부탁드립니다.
들어오세요, 선생님.
어, 차가운 쌤 오셨다.
아니, 뭐라 하셨길래? <laughs>
저 진짜 별말 안 했는데.
너무 별말 안 하셨어요.
그 하시거든요.
약간 실력으로 승부한다. 약간 이런 느낌. 전장 보실게요.
이렇게요?
위에 만져만 위도 간지럽죠?
이거 맞아요?
맞아요.
아, 이거 웃기려고 이 표정 하라는 거 아니죠?
아니.
아, 진짜 아니에요? 아.
<laughs> 머리는 오늘 내릴 거예요? 넘기실 거예요? 생각하시는 거 있어요?
저는 내리는 거 생각하긴 했는데 이게 제가 요 근래 미용실을 잘 안 가가지고 라인이 더러운데 좀 괜찮아요, 이거? 이거 약간 머리 라인 살짝 터치 들어가야 될 것 같긴 해요. 저 약간 장원영 입술 만들어주시면 안 돼요? 오버립으로 약간 끼우끼우한 약간 아니요, 그 장원영님처럼 그냥 점까지 만들어주.
깜짝 놀랐네.
근데 그 스튜디오까지는 같이 가시는 건가요? 아니면 저 혼자만?
오늘은 혼자 가시고 다음에 출장은 같이.
네. 다음도 있어요?
아, 다음에 없나요?
아니, <laughs> 아니 근데 불러주셔야 제가 가는 거니까.
아, 이게 그렇게 네, 너무, 너무 잘생기셨는데 우리 쌤이 아까.
아이, 네. 뭐라 네? 왜요?
<laughs> 네? 아, 저 너무 이제 코믹 영상을 보다가 괜찮은 수준이 아니라 잘생기셨는데요?
아,
이렇게.
찐이에요 이거?
응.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런데 라인이 조금 제가
지저분하시다.
아,
어디 분이에요, 혹시? 서울 분이세요?
뭐 어떤 게요? 예. 네. 왜요? 사투리 있었어요?
아니, 서울
카페, 카와, 카의 사이?
카페.
네, 카페, 카프.
와, 머리.
다르죠?
예.
아직 아무, 나오자마자
둘 중에 한 명의 기억이.
아니요, 전 진짜.
나 고1 때 봤어.
응.
오.
스튜디오가 신촌 쪽에. 그래서 날짜를 한번 잡아서.
근데 저한테 이렇게까지 해주시는 이유가 뭐예요?
스타일이 마음에 드니까.
<laughs> 그게 끝이에요?
내가 막 그지.
오. 알겠습니다.
많이 안 박박 긁으셔.
긁으면 안 되죠.
응, 간지러우면 이렇게 눌러주는 게 나아요.
아, 죄송합니다. 이게 좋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끼시면 되세요?
예. 야, 씨, 너 오늘 똑바로 해. 알았어? 너 오늘 메이크업 받은 만큼 똑바로 너가 누군지 보여주고 와. 너 오늘 잘해야 데뷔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그 먼저 옷부터 보여드릴까요? 조금 멀리 가주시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이거고요.
음,
카라가 없는.
카라가 없는.
네.
어떡해. 근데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네. 괜찮은데요? 아닌가? 큰일 났다. 우리 쌤이 주신 진짜 소량만 묻혀 주셨네. 이게? 저 준비됐습니다.
근데 만약에 사계절용으로 사진을 쓰고 싶으면 이걸로 찍고.
오, 요걸로 변경했고요. <laughs> 별명이 하나 있는데 약수동 변우석이라고.
아, 봤어요.
봤어요? 네. 아, 근데 그게 닮아서 그런 건 아니고 추구미. 그 약간 만나고 싶은 사람.
식사하셨어요?
저 못했어요.
그니까 눈이 자꾸
아, 눈이 이거 식사랑 좀 연관이 있어요?
풀리는데요?
어? 잠깐만. 잠깐만. 아, 되게 날카로우신데요? 근데 계속 봐야 되죠?
안 봐도 돼요.
안 봐도 돼요? 오.
그러니까 약간 어떻게 찍냐면은
네. 네. 약간 화보집으로 부탁드립니다. 대답이 없으셨다.
무슨 느낌이야?
화보. 약간 막 이런 거 해도 돼요?
돼요.
오, 진짜요? 얼굴 가리는 건데 괜찮아요?
뭐 어때요?
오. 와.
잘하네.
괜찮아요? 이거 괜찮은데요? 방금 아까 웃은 거? 와! 그 혹시 불량연애 보셨어요?
아니요. 헤드 좀 봐?
이건 싫어요. 밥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 아, 와. 오. 그러면요? 이렇게 해야 돼요?
약간 입을 좀 잘하네 이제.
오.
와, 그 손 들어.
와. 와.
눈이 맑으셔.
이거는 좀. 아, 이거 확대하지 마. <laughs> 아, 왜 이래요, 자꾸.
그게 없어가지고 그쵸?
그러니까요.
넣어보고.
오.
네, 그래요. 담배 소리 나온 것 같은데요?
와, 뭐야? 와. 와. 삭제해주세요. 바로 삭제.
이거요?
와, 내가 진짜 눈 그렇게 뜨는구나. 정면에서 딱 봤을 때 약간 눈이 좀 몰려 보일 때가 가끔 있거든요. 그 비대칭도 좀 심해가지고. 와, 근데 아, <laughs>
아, 이게 그러니까 잘 나오다가
네. 진짜 이거 눈.
그쵸? 저렇게 눈꺼풀 약간 좀 두껍게 나올 때.
두 겹이네, 눈.
약간 그냥 한 개로 이렇게 딱 평소처럼 되면은 괜찮은 것 아닌가? 지금 좀. 근데 그거 지울 수도 있어요? 쌍꺼풀?
쌍꺼풀? 그 위에 두 겹 이거요?
<laughs> 아, 힘들어요?
피부가 되게 좋게 나왔다.
그럴까요. 완전 실제로는 지금 거의 달인데 달. 크레아틴이었나 뭐였죠?
저는 좋아서 별로 유튜브 쌩얼보다.
어?
제법 변우석.
그랬군요. 제법 비읍까지 왔다.
아니,
변우석 채우려면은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은데.
그래도 제법에 쟤도 못 가는 사람 많은데.
그러게요. 진짜.
올챙이가 용이 되나요?
맞습니다.
엄청난 집. 오늘 촬영 어떠셨어요?
아, 오늘요? 오늘 진짜 재밌었어요.
뭐가 재밌었어요?
약간, 그러니까 이런 거를 애초에 해본 적이 없어서 저는 완전, 네, 만족.
좋아요. 만족?
귀엽게 나오나요? 큰절 한번.
아예, 아유.
네.
아닙니다. 아유, 아닙니다. 숙이지도 않고.
짜잔. 아, 끝난 거예요?
네.
오.
근데 sweet하신 것 같은데?
누가요? 저요?
네, 계속.
아우, 미쳤죠, 저는. 아, 퇴근 안 하세요, 쌤은?
내일 셀렉하시려면 전 이거 제이피즈로 변환을
<laughs> 아, 맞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가겠습니다.
재밌게 노세요.
땅, 땅, 따라당당당당당. 아, 가겠습니다. 네, 이렇게 촬영 잘 마무리했고요. 임솔즈 다음 영상에서 볼까요?